안녕하세요 여러분, 해피제이미입니다. 제가 퀴즈를 하나 낼게요. 제가 지금 보여주는 물건이 왜 잔디에 꽂아져 있을까요? 아시는 분은 댓글에 달아주세요. 힌트는 겨울에만, 겨울이 되기 전에 이걸 꼽습니다. 왜 이게 있을까요? 보세요. 여러분, 여기 작대기가 보이죠? 여기 꽂혀져 있죠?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이렇게 꽂혀져 있어요. 보면 집집마다, 이 앞집도 볼게요. 이렇게 작대기가 꽂혀져 있죠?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. 지금 다 거리마다 지금 작대기가 꽂아져 있죠? 저렇게 돼 있죠? 자, 왜 저거는 무슨 일을 하는 걸까요? 왜 이렇게 꽂아져 있을까요? 이게 겨울에만 필요해요. 여름에는 필요가 없어요. 자, 아시는 분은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. 오케이? See you later.